안녕하십니까? 네, 오늘은 야생콩이라고 할 수 있는 돌콩 알아보겠습니다. 이 돌콩은 들에서 흔히 볼 수 있고요. 덩굴식물입니다. 농촌의 민가 근처나 길옆, 밭둑, 강둑 같은 곳에 흔합니다. 우리가 흔히 심어 기르는 콩의 조상뻘 되는 식물입니다. 네, 콩의 원조 식물이니까 당연히 식용할 수 있고요. 이 돌콩 잎에는 강력한 항산화 성분이 풍부합니다. 또한 비타민, 단백질, 탄수화물, 지방유 등 영양이 풍부해서 가축이 잘 먹는 것은 물론 사람에게도 아주 좋습니다. 네, 심어 기르는 콩도 사실 콩보다 콩잎에 더 좋은 성분이 풍부합니다. 이 돌콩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린잎을 생쌈이나 데쳐서 무침, 장아찌, 발효액 등으로 이용할 수 있습니다. 말려서 차로 이용해도 좋습니다. 네, 이 돌콩은 어디에나 흔한 하찮은 들풀입니다. 그러나 원기가 부족해 일어나는 병증을 치료하는 보익약에 속합니다. 허약 체질에 아주 좋습니다. 양기와 음기의 허약을 치료하고 면역력을 강화합니다. 네, 이 돌콩은 줄기와 잎, 뿌리 전초를 약재로 이용합니다. 약재명을 야대두등이라 하고요. 또 작은 콩처럼 달리는 종자도 야료두라 해서 역시 약재로 씁니다. 맛이 담백하고 성질은 평하며 독성이 없습니다. 여름부터 가을에 전초를 채취해 말려서 이용합니다. 네, 이 돌콩은 건비, 건위 작용으로 비장을 튼튼하게 해주고요. 위장의 소화력을 증진시킵니다. 신체가 허약해서 수시로 식은땀을 흘리는 도한, 자한 증상에 좋은 약재입니다. 네, 자양강장의 효능이 좋기 때문에 허약한 신체, 또 산후에 회복이 잘 안된 경우 신체를 튼튼하게 해줍니다. 신장이 허약해서 허리가 아프고 풍으로 인해서 근골이 쑤시고 아픈 근골 동통에도 효능이 있습니다. 네, 또한 뼈에 좋아서 골다공증을 예방하고 현기증에도 좋습니다. 풍부한 항산화 물질은 해독작용이 있고요. 면역력을 증진하고 노화 억제, 피부 건강에 좋고 또 눈을 밝게 합니다. 잎과 줄기도 눈에 좋지만 특히 씨앗이 눈을 밝게 하는 데 좋습니다. 네, 위장과 비장의 기능이 좋아져 신체를 튼튼하게 해주기 때문에 허약 체질, 병후 회복, 산후 회복에 좋고요. 신장 기능, 간 기능 개선에도 좋으며 뼈가 튼튼해지고 눈이 밝아집니다. 네, 돌콩은 여름부터 가을에 걸쳐 전초를 채취해서 말려서 이용합니다. 하루에 15 내지 30g 정도를 달여서 마시거나 또 가루, 환으로 만들어 이용합니다. 네, 마른 대추 같은 따뜻한 약재를 함께 이용하면 더욱 좋습니다. 오늘 야생콩인 돌콩 알아봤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